어, 오늘은 수학 익힘책 칠십 쪽, 칠십일 쪽 꺾은선 그래프를 그리는 것에 대해서 복습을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쪽에는 어, 토마토 싹의 키에 대해서 그 꺾은선 그래프를 표현을 하는 문제가 있고요. 칠십일 쪽에는 사촌 동생의 키에 대해서 꺾은선 그래프로 표현하는 네, 문제가 있습니다. 어, 칠십일 쪽의 꺾은선 그래프에는 그 물결선이 있어요. 음, 이런 물결선을 영부터 몇 가지, 몇 사이에 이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토마토 싹의 키는 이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뭐 제목은 어, 토마토 싹의 키라고 해도 되고요. 일 일부터 이십구 일 사이의 토마토 싹의 키라고 해도 돼요. 음, 여러분이 지금 수학책이나 수학 익힘책이 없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그 종이를 꺼내놓고 연필로 꺾은선 그래프를 한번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따라서 그려보는 거예요. 어, 가로축에는 일 일, 팔 일, 십오 일, 이십이, 이십구 일 이런 날짜가 되어 있고요. 세로축에는 센티미터가 되어 있어요. 그럼 세로축엔 뭐를 표시해야 되는 걸까요? 자, 세로축에는 센티미터니까 키를 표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일 일에는 이 센티미터, 팔 일에는 사 센티미터, 십오 일에는 오 센티미터, 이십이 일엔 칠 센티미터, 이십구 일에는 십일 센티미터. 그러면 눈금 한 칸에는 이 센티미터부터 십일 센티미터 사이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센티미터부터 십일 센티미터 사이를 표시를 하려면, 어, 눈금 한 칸에 하나씩만 하면 되겠죠. 자, 눈금 한 칸에 일 센티미터씩 하면 일, 이, 삼, 사, 오. 여기가 오 센티미터가 될 것이고, 육, 칠, 팔, 구, 십, 십 센티미터가 될 것이고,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오 센티미터가 될 거예요.
어, 눈금 한 칸에 일 센티미터씩 해가지고 이런 세로축을 완성을 하고, 네, 이제 꺾은선 그래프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막대 그래프하고 다르게 꺾은선 그래프는 날짜 위에다가, 날짜 바로 이 선에 맞춰서 이 선 위에다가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 막대 그래프랑 달라요. 꺾은선 그래프는. 어, 이렇게 날짜 선 바로 위에다가, 네, 여기다가 표시를 하는 거예요. 실수하기 쉬운 부분인데, 자, 일 일에는 이 센티미터, 그러면 두 칸 올라가서 이렇게 점을 잘 찍어주면 되고요. 점을 좀 크게 찍어도 상관이 없어요. 눈금을 다, 다 가리는 게 아니라면. 그 다음에 팔 일에는 사 센티미터. 자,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 팔 일에는 사 센티미터, 어, 십오 일에는, 십오 일에는 오 센티미터, 십오 일에는 오 센티미터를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이거를 일 일 맞게, 팔 일 맞게, 십오 일 맞게 이렇게 표시를 해준 거예요. 날짜를 표현한 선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표시를 해준 거고, 그 다음에 이십이 일에는 칠 센티미터, 이십이 일에는 칠 센티미터, 오에서 육, 칠 이렇게 여기 이십이 일에는 칠 센티미터 좋아요. 그 다음에 어, 이십구 일에는 십일 센티미터, 이십구 일에는 십일 센티미터, 자, 이십구 일에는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그러니까 이 날짜 선에 맞춰서 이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어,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날짜 선에 맞춰서 해준 다음에, 음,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선생님은. 이렇게 점 찍은 거 사이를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 자를 대고 이렇게 이어줘야 하거든요. 네, 자를 대고 이렇게 이어줘야 돼요. 자를 대고 이렇게 자를 대고, 어, 점과 점 사이를 이렇게, 이렇게 반드시 이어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꺾은선 그래프를 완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목은 뭐 토마토 싹의 키라고 해도 되고요. 일 일부터 이십구 일 동안의 토마토 싹의 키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영부터 해가지고 수치를, 어, 기록을 영부터 해서 이렇게 쭉 이어지도록 수치 기록을 해서 꺾은선 그래프를 만들 수도 있는 건데요. 어, 수학 익힘책 그 칠십일 쪽에 보면은 물결선이 이렇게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뭔가 생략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백부터 백이십까지만 필요하면 사실 영부터 백까지는 생략을 해줘도 되는 거거든요. 물결선으로. 과연 물결선이 필요할 때는 어떨 때일까요, 여러분? 사촌동생의 키가 지금 오십사 센티미터부터 육십구 센티미터까지 컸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십사 센티미터부터 육십구 센티미터까지 컸으니까 네, 요 사이에 숫자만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영부터 오십사까지는 지금 필요가 없죠. 어, 근데 오십사라고 하면은, 음, 눈금에 표시를 할 때, 음, 약간 애매한 수치. 그러니까, 어, 오십부터 이렇게 칠십 정도까지, 어, 그래프에서 사용 수치로 보는 거예요. 이럴 때는 오십사보다는 조금 덜 됐을 때 오십부터 출발해서 이제 육십구를 포함하는 거니까 칠십까지. 네. 그래서 한 오십부터 이렇게 칠십까지를 그래프에다가 표현을 하고 영부터 오십까지는, 어, 필요가 없는 거죠, 사실. 그래서 이럴 때 물결선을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부터 해서 한 오십까지는 그래프는 무조건 영부터 시작해야 하니까 영부터 오십까지는 여기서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 사이는 필요 없는 수치를 생략한다. 물결선으로 표시를 해주고 이제 오십부터 칠십까지는, 어, 이 사이에 키가 들어가야 하니까 눈금 하나에 일 센티미터씩 해가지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오십에서 자, 작은 눈금 하나에 일 센티미터씩 하면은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여기가 오십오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섯 칸이 더 올라가면 육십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섯 칸이 더 올라가면 육십오가 되고, 자, 여기서 다섯 칸이 더 올라가면 칠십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섯 칸이 더 올라가면 칠십오가 되고, 이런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오십, 영부터 오십 사이에는 물결선으로 생략을 해주고, 오십에서 이제 다섯 칸 올라가면 오십오, 육십, 육십오, 칠십, 칠십오. 이 중간중간 굵은 선이 이제 그 숫자를 나타내는 선인 거예요. 음, 작은 눈금 하나에 이제 일씩 올라가는 거죠. 그런 다음에, 어, 이제 이 수치를 그 꺾은 선 그래프에 한번 표현을 해보는데요. 일 개월 때는 오십사 센티미터였대요. 일 개월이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개월 수잖아요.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자, 사 개월, 어, 오 개월, 육 개월, 뭐 칠 개월도 있어요? 없네요. 자, 일 개월에 맞춰서 몇 센치를? 일 개월에 맞춰서 오십사 센티미터. 오십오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가 내려간 거예요. 일 개월에 오십사 센티미터니까 이렇게. 오십에서 네 칸 올라간 거. 점 찍어주고. 이 개월에는 몇 센티미터예요? 이 개월에는 오십팔 센티미터니까 오십오에서 한 칸, 두 칸, 세 칸 올라가서 오십팔 센티미터. 일 개월에는 오십사 센티미터. 이 개월에는 오십팔 센티미터. 어, 그 다음에 삼 개월에는 육십일 센티미터. 삼 개월에는 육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자, 삼 개월에는 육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사 개월에는 육십사 센티미터. 사 개월에는 육십사 센티미터. 어, 오 개월에는 육십칠 센티미터. 오 개월에는 육십오에서 이제 한 칸, 두 칸 올라가면 육십칠 센티미터죠. 그 다음에 육 개월에는 육십구 센티미터. 육 개월에는 육십구 센티미터. 자, 오십사 센티미터. 오십에서 네 칸, 오십팔 센티미터. 오십오에서 세 칸, 어, 육십일 센티미터. 육십에서 한 칸, 육십사 센티미터. 육십에서 네 칸, 육십칠 센티미터. 육십오에서 두 칸, 육십구 센티미터. 어, 육십오에서 네 칸. 그러니까 개월수를 나타내는 요 선에 맞춰서 해야 돼요. 이거 되게 헷갈리기 쉬워요. 개월수에 맞춰서 이 선에 맞춰가지고 점을 찍어준 다음에 자, 이렇게 잘 이어주면 돼요. 사실 이렇게 자를 대고 이어야 맞아요. 이런 거는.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완만하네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좀 완만하네요. 네. 사촌동생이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아기죠, 아기. 그러니까 오십사, 뭐 육십팔, 키가 요만하다는 거 얼마나 작겠어요.
여러분도 다 이렇게 이런 시기를 거치면서 자란 거예요. 점을 이렇게 분명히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연필로 하니까 한번 따라서 그려보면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 사촌동생의 키를 제목도 써보고, 어, 그래프로 나타낼 수가 네, 있겠습니다. 사촌동생의 키를요. 키가 뭐 제일 많이 자란 때는 우리가 볼 수 있나요? 키가 뭔가 급격하게 자랐을 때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도 좀 급격하게 자란 것 같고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사이도 그런 것 같고 몇 센티 자랐을 때가 제일 많이 자랐을까요? 표를 봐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음, 여기 사 센티미터 자랐네. 사 센티미터 자랐죠? 그 다음에 이거는 삼 센티미터 자랐고 또 이거는 삼 센티미터 자랐고 삼, 이. 그러니까 자라는 폭이 어때요? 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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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첫 번째 폭이 제일 크죠? 자란 폭이. 그러니까 제일 많이 자란 폭이 몇 개월에서 몇 개월 사이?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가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여러분 잘 써보세요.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 그러니까 변화의 폭이 크다는 거는 꺾은선 그래프에서 가파르게 올라가는 거예요. 쭉 이렇게. 어, 각도가 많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그 꺾은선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 우리가 자료를 조사해서도 꺾은선 그래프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 수학책 백육 쪽에 보면은 동계올림픽 그 참가 경기 종목, 그 겨울에, 어, 눈이나 얼음을 이용해서 하는 스포츠 종목이 나와 있는데요. 이 동계올림픽 종목 중에서 이제 한 종목에 대해서 조사를 해서 그걸로 이제 변화를 알 수 있는 꺾은선 그래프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스포츠 지원 포털 누리집에 들어가가지고 등록 통계 현황을 찾아보면서, 어, 동계올림픽 그 경기 종목에 대해서, 어, 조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거를 꺾은선 그래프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 수학책 없이, 익힘책 없이 아마 그 공부한 친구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좀 갑작스럽게 원격학습을 하게 돼가지고 그 이번 주까지 아마 준비가 안 된 친구들은 이제 영상만 보지 말고 종이랑 연필로 꺾은선 그래프를 따라서라도 그리면서 공부를 했으면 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